우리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사 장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는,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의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우리 이번 주 강단 말씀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았습니다. 지금 많은 크리스찬들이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삶은 여전히 옛사람의 흔적이 남아 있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교회는 나오지만 여전히 내 욕심대로 살아가고, 예배는 드리지만 세상이 말하는 가치에 더 비중을 두며 살아가고, 또 입술로는 믿음의 고백을 하지만 삶에서는 자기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옛사람의 특징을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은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욕심으로 행하되 그랬습니다. 총명이 어두워졌다는 말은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듣고 지식은 가지고 있지만 깨닫지 못하고 옳고 그름의 기준이 흐려져서 영적으로 어두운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끝이 아니라 이제는 이제 마음이 굳어지고 영적 감각이 둔해져서 이젠 죄를 죄로 느끼지 못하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는 거를 떠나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지금 죄 가운데에 내가 무뎌져 있는지, 감각이 둔해져 있는지 우리가 스스로를 날마다 날마다 점검을 하며 새 사람으로 인도받기를 우리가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끓은 물에 계속 이제 개구리가 맨 처음에는 이제 뜨거운지도 모르고 있다가 그 끓는 물에서 어떻게 됩니까? 스스로 익어가잖아요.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저희 아버, 저희 부모님이 살고 있는 이제 아파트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저도 이제 같이 이제 오랫동안 같이 살았, 살았었는데 그 아파트에서는 경보음이 이제 오작동을 해갖고 그 화재 경보음이 울리는 거예요. 그럼 방송에서 이제 경비원이 이제 경비 아저씨가 이제는 방송으로 하죠. 지금 이 화재 경보음은 어, 오류 작동이다. 오작동을 해갖고 지금 그냥 울리는 것이니까 안심해라, 이런 방송을 합니다. 근데 그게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다 보니까 화재 경보음이 울리면 아예 또 고장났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은 한 번은 이제는 그 아파트 건물에서 불이 난 것이 아니라 주차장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외진 곳에 이제 차에서 이제 불이 났는데 또 경보음이 울리는 거예요. 이때는 어, 그 경보음이 정상적으로 작동한 거예요. 작동했는데 아파트에는 전혀 피해가 안 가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어, 또 오작동했나 보다, 혹시나 모르니까 또 밖에 나가서 이제 슬금슬금. 보통 우리가 화재 경보음이 울리면 어떻게 행동해야 됩니까? 어? 불이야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우리 뛰어, 뛰쳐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이제는 아파트 사람들이 이제는 되게 무뎌져 갖고 이제는 천천히 걸어나면서 오늘도 오작동인가, 혹시나 설마 오작동이 아니라 진짜 불났는지 모르겠으니까 한번 밖에 나가서 확인을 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슬금슬금 나오셔서 이제 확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확인해 보니까 아파트 건물 나한테는 절대 피해 주지 않는 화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 안에서 차, 차에서 불이 나니까 저 멀리서 이제 멀찌감치 이제 구경을 하게 된 겁니다. 이러다 보면은 진짜 불이 났을 때 한 번은 진짜 불이 난 적이 있어요. 이제 한 층에서 이제 진짜 불이 났는데 화재 경보음이 울렸는데 똑같이 사람들이 이제는 무뎌져 갖고 이제 슬금슬금 나오면서 진짜 불 났나 아니면 테스트하는 건가 이게 이러면서 나왔는데 진짜 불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확인한 사람들이 이제는 불이야 이렇게 소리 내면서 이렇게는 그때서부터 이제 부랴부랴 이제 밖으로 나가고 막 그런 소동이 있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저희가 영적으로 무감각해져가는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 시대는 영적으로 무감각해져 가게끔 만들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영적으로 무뎌지지 않도록 항상 날마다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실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 대부분이 영적 감각이 둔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 받은 자임을, 자임에도 불구하고 무뎌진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존재. 구원받은 것으로 끝났습니까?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누릴 수 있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함께 주셨잖아요. 그 정체성을 잃어버려 지금 우리가 누리지 못한다면 영적인 무감각 상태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방탕하고 영적으로 방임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 지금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삶이 점점 발전해가면 발전해 나갈수록 내 삶이 편안해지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아니에요. 점점 세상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잃어져, 잃어버리는 그러한 시대 가운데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에베소서 이십삼 장, 아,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십삼 절부터 보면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그랬어요. 우리의 심령이 날마다 새롭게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랬습니다. 잘못된 것도 모르고 살아가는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 말씀처럼 날마다 심령을 새롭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새로운 심령을 되는지, 새로운 심령으로 되는지 우리는 말씀을 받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날마다 자신을 점검하는 겁니다. 내 자신을 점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 내 모습이 발견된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우리의 삶을 바꿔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그러면 우리는 옛사람에서 벗어나는, 벗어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을 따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의 모습들을 계속해서 변화해, 변화해 나가려고 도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제는 옛사람을 벗어 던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이렇게 옛사람을 버릴 때에 하나님은 새 사람을 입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복음을 안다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새 사람 된 정체성을 가지며 가지고 감사하며 누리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정체성 뭐예요? 우리는 더 이상 지옥 갈 운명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존재입니다. 그렇죠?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정체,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으로 누리는 축복이 뭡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완벽하게 인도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를 성령, 어, 우리를 천군 천사를 통하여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권세도 주시고, 그렇죠? 이 축복을 가진 정체성으로 우리가 새롭게 어, 살아가야 될 줄, 누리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번 주 강단 말씀에서 우리를 뭐라고 얘기했냐? 생각, 마음, 말, 행동, 습관, 이 모든 것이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한 모든 것을 갖춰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집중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의 생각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해야 되고, 우리의 마음 또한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이 계속 우러나야 되고, 또 우리 말 또한 그 가운데 우리 말 또한 무슨 말이 돼야 되겠습니까? 살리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행동은요, 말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함을 고백하는 그 말뿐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으로 옮겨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에게 올바른 습관이 갖춰지며 또 우리가 정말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이 주신 그 정체성 올바르게 누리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인 그 루틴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영적인 루틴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어, 그냥 이 시간 예배 시간만 딱 깨닫고 아멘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가 아닌 교회 밖에서도 하나님을 누리는 우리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삶의 루틴을, 영적인 루틴을 갖춰 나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의의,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바르게 만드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방향을 올바르게 보여주시게 됩니다. 그게 뭡니까? 세계복음화. 그렇죠? 우리에게 주신 사명, 누군가에게 복음을, 내가 복음을 거저 받은 것처럼 누군가에게 복음을 거저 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발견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복음의 절대성, 복음의 절대성을 믿는 믿음이 우리가 우리가 갖춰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속에서 이제는 나에게 나를 점검하고 내 삶을, 내 마음이 둔해져 있는 그 마음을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민감성을 가, 갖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기도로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 의존하는 겁니다. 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인, 인도해 나가실 줄 확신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그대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은혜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내 삶을 하나님 말씀으로 기준을 삼고 점검하며 옛사람 된 것들, 옛 구습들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의 정체성을 가지고 새 사람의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